너무 걱정하지 마. 해장국도 끓기 전엔 맹탕이야.
마이너스의 손인가 봐요. 네, 인생이 힘들어?
나 뭐 됐어.
드립니다.
신세계푸드의 맛있는 현장을 찾아가는 그뤠잇신푸 푸드 크리에이터 그 맛입니다. 오늘 원래 제가 술 같은 걸 잘 안 마셔요. 근데 오늘 또 해장 코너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거기 이제 좀 속 풀고 뒤로 갈수록 점점 텐션이 나아지는 형태로 나아가 보자. 살신성인의 마음으로 과음을 하고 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step by step으로 시작을 합니다. 조금 로우하게. 예. 여기 뮤지엄이라고 하는데 뮤지엄 뭐 하는데요? 박물관이 살아있다 그런 느낌인가?
저희가 쓱닷컴에서 엄선한 100여 개의 브랜드 상품들을 전부 이제 경험할 수 있는 그런 곳이거든요. 네.
100개면 진짜 많다. 여기저기 다닐만 하겠다. 한번 들어가 봐요, 그냥 같이. 가서 봐야지 또. 서서 뭐 얘기하면 뭐가 달라져. 장바구니 하나 받았고, 이거 너무 귀엽게 생겼어. 그리고 장바구니에 장바구니 쿠폰 있어요. 최대 2만 원. 중앙해장. 지금 해장국 먹으러 가야 되잖아요. 그러려고 어제 술. 안녕하세요.
저희 신세계푸드 셰프 컬렉션에서 중앙해장하고 같이 콜라보한 거거든요.
네. 네.
그래서 저희가 중앙해장 혹시 알고 계시죠?
어머, 뭐가 있군요. 알죠? 저 가서 먹어봤어요.
너무 맛있잖아요. 너무 맛있어요.
네.
이쪽 오세요.
또 건더기 너무 많이 주잖아.
아, 맞아요. 그리고 만두 킥도 있잖아요.
<laughs> 네.
근데 저희 되게 비슷하게 미식의 맛을 해석했거든요.
네.
우선 뽑아주시죠.
이거 뭐예요? 선물이 뭐가 있어요?
뚝배기요.
뚝배기. 뚝배기 괜찮다.
뚝배기랑 그쵸, 뚝배기 좋죠.
이거 뭐예요? 너무 걱정하지 마. 해장국도 끓기 전엔 맹탕이야.
맞아요. 저희 세상에 지쳐도 괜찮다는 청년들에게 해장국에 그냥 해장국뿐만 아니라 위로의 말까지 빵이란 얘기예요.
뻥이란 거죠.
<laughs> 엽서.
<laughs>
Cheer up 하는 엽서. 그리고 옆에 가셔서
저희 4명인데 4번 더 뽑아도 되지 않아요?
네.
아, 제가 할게요.
네.
<laughs>
하나, 둘, 셋, 넷. 보이지 않는 5명까지 뽑으세요.
4개.
말귀가 다 달라요. 위로의 말이.
뭐가 당첨이에요?
여기 써 있어요.
당첨이라고?
불합격. 네.
아, 꽝이고.
마이너스의 손인가 봐요.
<laughs>
네, 인생이 힘들어? 예, 힘든 것 같아요.
안 힘들어. 살만해요, 저.
갑자기 살만해진다. 네, 좋은 말이네요.
<laughs> 나 뭐 됐어.
네. 어머, 그립톡! 어머, 그립톡!
나 뭐 됐어.
축하드립니다!
<laughs>
저희 한우 사태 곰탕이랑 그리고 한우 양해장국 둘 다 맛보고 가셔야 돼요.
네, 여기 있네. 네. 둘 다 먹을게요.
꼭 먹으세요.
어제 똑같아요? 진짜 파는 거랑?
더 맛있을 수도. <laughs> 네, 가보시죠.
진짜로? 어떻게? 어떻게 사장님 보고 있으면 어떡해요? 우리가 더 맛있다.
아, 그건 아니고요. 사장님도 정말 맛있지만 우선 맛평가를 진짜 맛있죠.
고기 맛이 확 난다.
건강한 한우.
그 이상한 안 좋은 고기 쓰면은 나쁜 육향이 나잖아요.
맞아. 육향 자체가 틀려요.
좋아. 너무 좋은 육향이 나요. 고기 먹어봐야지. 또 건더기. 두툼해요 또.
또 두찜해.
부드러워. 향도 좋아. 고기 씹을 때.
너무 개인당 챙겨드립니다.
역시. 국물이 너무 맛있다.
속이 확 돼요, 이거 진짜로.
근데 저는 이것도 너무 맛있는데 제 개인 픽.
향이 너무 좋아. 저게 더 맛있다? 양해장국?
네.
양해장국 가봅시다.
가보시죠.
그리고 우리 양 들어있는 거 봐주세요.
아니죠?
우리 이것도 한우? 그죠? <laughs> 꾸릿꾸릿한 냄새 아니고 너무 좋아.
장난 아니죠? 어머, 어머, 그쵸?
진짜로. 너무 맛있다.
비교해보세요. 진짜. 저는 이거 먹고 술 먹으러 가려고요.
진짜로.
내일 또 먹으려고.
약간 출근해서 먹고 마시고 있으면 되지 뭐.
여러분, 출근하셔서 술 드시면 안 돼요. 아시죠? 네, 큼직한 고기 맛을 원하시면 한우 사태곰탕이고, 그리고 약간 칼칼하고 좀, 그렇죠, 매콤한 해장.
매콤한 해장.
그 땡길 때 있잖아요, 한국인의 맛. 그건 딱 양해장국인 것 같아요.
둘 다 사 놓으셔도 돼. 냉장고 쟁여놔도 돼. 여기다가 땡초 송송 썰어 넣으면 또 너무 맛있겠다.
아, 너무 맛있어요.
그럼 매콤한 맑은 국물까지 다 느낄 수 있잖아. 좀 기다렸다가 먹는 사람 잡아가지고 인터뷰할 거예요. 살짝 옆에 서 있었다가.
좋아요. 제가
우리 같이 관계자 아닌 척하고 서 있다가 하나 들고 있을까 나도?
옷이 너무 관계자예요. 저희 맛보시고 가세요.
맛보시고 가세요.
신세계푸드. 네.
<laughs> 회사 생활 쉽지 않다.
중앙해장.
<laughs> 그죠? <laughs> 저 이제 여기 한번 둘러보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laughs> 저희 해장국 한번 드시러 가세요. <laughs> 어디로 가요? 저기죠? 박준서 명장님 벌써 달달한 냄새가 확 나, 여기 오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대한민국 11호 명장. 아, 혹시 <laughs> 잠깐 인터뷰 가능하신가요?
아, 예.
뭐 냄새가 너무 좋아.
아, 한번 드시면 돼요.
감사합니다. 어떻게 뭐가 제일 맛있어요?
맛은 호호가 다 틀리니까 그래도 소금빵.
명자님 픽 소금빵 베스트. 어떻게 만드는 거예요? 비법 같은 게 또 있을 거 아니야.
비법 없어요. 그냥 사랑스럽게.
아, 정성이 다다.
예, 행복하게
그 정성이 이제 그 대기업의 대량 생산에 같이 들어갔나요?
맞춘 거죠. 예.
어떻게 똑같이 만들었어요?
다 넣었어요, 제가. 아, 제가 다 전수해드렸으니까.
아, 정성 주머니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딱 드렸구나.
예, 싹, 예. 예.
<laughs> 오늘 근데 먹을 수 있는 게 소금빵밖에 없는 거죠?
여기.
뭐야, 크림 있는 거 먹을래요.
여기, 녹차. 있을 건 다 있어요.
너무 맛있겠다.
파운드 케이크도 있고.
이렇게 손에 여러 개 들고 먹으면 안 되는데 돼지 같아 보이잖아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드실 때 왕창 먹어야 돼.
녹차 너무 맛있다.
예.
녹차 향이 되게 좋은데요?
녹차 좋은 거 썼어요. 다 하나하나 제가 다 검수해서 컨펌해서 한 거예요. 진짜로.
그렇구나.
예.
어떻게 좀 여기서 우리 거 이만큼 특별한데 먹으러 오시라 뭐 이런 자랑의 한마디 하실 게 있을까요?
저는 이제 빵준서라는 유튜브도 같이 하고 있으니까요.
예.
예, 빵준서에서 많이 보시잖아요. 일단 빵은 무엇보다 정성이에요. 그리고 네임밸류.
예.
예, 그게 가장 최고로 좋습니다.
네임밸류가 맛을 만드나요?
그러면 그냥 일반 네임밸류 말고 나는 이런 사람이야가 만든 사람은, 그렇죠.
혹시 예. 나의 프라이드.
내 얼굴이 있으니까 아무래도 쏟아붓는 게 많죠.
이게 그렇겠다. 네, 맞아. 이거 원래 이름 걸고 하면 뭐 하기가 힘들잖아요.
예.
그러니까 잘할 수밖에 없는 거니까 믿고 드셔라.
예. 그렇죠.
네.
예. 이름 걸었잖아.
그래서 거기다가 또 석박사들 붙어가지고 같이 했을 거 아니에요.
뭐, 그렇죠. 예.
예. 믿고 드셔도 된다.
그렇죠.
예. 맛 한번 인터뷰를 해야 되는데, 그죠?
하필 또 이때 아무도 안 계시네.
어차피 또 여기 우리가 오면 사람들이 다 가. 아까도 여기 사람들이 가득하더만 우리 오니까 다 가. 여기 빵 드시고 가세요. <laughs> 모자이크도 해드려요. <laughs> 빵 시식하세요. 빵 시식.
<laughs> 모자이크.
<laughs> 같이 서요, 여기.
예, 같이.
빵. 저거 높으신 분 같은데.
예, 이분은 가고.
아.
빵 드세요.
<laughs> 빵 드시고 가세요, 빵.
빵.
11호 명장님이 대한민국에 단 17명 있어요.
예, 예, 안녕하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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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빵 드세요, 빵.
드셔주세요. 예.
어때요? 아직 안 먹었고 제가 들어드릴까요? 이건 어디죠?
이거 넣어야 될 것 같아요. 스타벅스 이거 같이 노출되면 안 되니까.
어떻게. 굉장히 빠르신데요?
예.
혹시 운동을 평소에 좀 하시나요?
아, 아닙니다.
안 해요.
<laughs> 생크림이 엄청 많네요.
<laughs> 어때요? 어때요? 맞아요, 맞아요. 이게 또 프랑스산 버터를 썼어요. 우리가 또 명품으로다가 프리미엄.
SSG.COM에서 판매하고 있으니까 많이 사주세요.
<laughs> 직업이 뭐예요?
<laughs> 아, 지금 왜 마케터예요.
역시 ssg.com에서 구매하실 수 있어요. 여긴 또 야외야. 어머, 무대도 있어요? 뭔가 행사 같은 걸 또 하나 봐요. 잘 해놨다. 뭔가 루프탑 느낌 너무 좋아요. 지금 날씨가 딱 좋잖아, 밖에 다니기.
하나, 둘, 셋.
뭘 엄청, 와, 너무 무겁다. 두 손 가득이에요. 한 바퀴 돌았더니 선물을 한가득 받아왔어요. 양손 무겁게 돌아갑니다. 오늘 또 해장국도 너무 맛있게 먹었고 그 고기의 향이 정말 좋아. 이렇게 만나는 사람마다 향 얘기를 했죠. 향이 정말 좋더라고요. 한우는 그 범접할 수가 없어요. 못 따라가. 조미료로는 할 수 없는 향이거든요. 그리고 빵도 이름 걸고 만들었다는 게 얼마나 큰 의미가 있어요. 내 이름이니까 손가락질 받지 않게 맛있게 만들겠다. 그래서 빵도 너무 맛있게 먹었고 오늘 또 쓱닷컴 가시면 다 구매를 하실 수 있거든요. 다들 쓱닷컴 가셔가지고 구매하셔. 이거는 후회 없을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저희 또 신세계푸드의 맛있는 현장을 찾아가는 그뤠잇신푸, 다음에 또 어떤 맛있는 현장을 찾아갈지 모르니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놓고 그리고 댓글 적어주시면 저희 이벤트도 있거든요. 뭐든 다 알차게 다 참여해가지고 하나라도 받아가서 살림살이에 보탬이 되셔야 돼. 다음에 또 재밌는 이야기로 또 그뤠잇신푸 찾아오겠습니다. 이건 또 냉장이어가지고 빨리 집에 냉장고 넣으러 가야 되니까 저는 가보겠습니다. 부러워도 어쩔 수가 없어.
진짜 맛있어요. 이거 뜯어서 끓이신 거예요? 아니면 따로 끓여보신 거예요? 아, 뜯어서 끓인 거예요?
저기 제품들 이거 그대로 그대로.
아, 나 저 혹시 또 사제 느낌 안 나려고 갖고 오신.
아, 가져와가지고 중앙해장에서 배달시켜서 여기 거래요, 다.
네, 그건 줄 알았어요. 아니에요?
너무 괜찮죠?